왜 앉아만 있어? 간식 기다리는 거야? 와, 허바 버블. 질한테는 제일 작은 게 같네. 메리는 정말 큰 걸 받았어. 근데 잭은 엄청 큰 걸 받았는데? 와, 이런 사이즈가 있는지도 몰랐어. 그래, 정말 인상적인 허바버블이야. 우린 고유적으로 가장 작은 간식을 가진 사람이 먼저 시작하지. 자, 질, 시작해봐. 가장 작은 껌도 여전히 맛있으니까. 와, 정말 예쁜데? 한번 허바버블을 한 번에 다 먹어봐. 그렇게 먹으면 훨씬 맛있어. 어때? 할 수 있겠어? 와, 질이 아주 잘하고 있는데? 와, 완벽해. 잠깐. 아무래도 껌을 잘못 삼킨 것 같아. 앤디, 아프진 않지? 질 어때? 좀 괜찮아? 이제 메리 차례야. 시작해봐. 멋져. 이런 마법 상자를 꿈꾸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 열면 그런 간식이 들어있다니. 일주일 내내 먹을 수 있겠어. 근데 메리는 한 번에 다 먹었어. 와, 다 먹었는데? 이게 이지지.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껌풍선 한번 불어봐. 얼마나 큰지 봐봐. 와, 진짜 풍선인데? 즐거운 비행돼. 다들 봤어? 그녀가 까마귀 무리와 함께 날아가고 있어. 엄청 높게 올라갔는데? 떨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다. 메리 괜찮아? 오, 이런. 이런 건 처음 봐. 자, 앤디. 꾸물거리지 말고 행운을 빌어. 와, 엄청난데? 이렇게 큰 껌롤은 처음 봐. 앤디 반응을 보니까 맛이 엄청나게 좋은가 봐. 앤디, 진정해. 예의를 지켜야지. 근데 여기선 그냥 속도만 선택해도 되겠네. 한번 껌풍선을 불어봐. 어디? 준비하고. 그렇지. 이것도 엄청 좋은데? 왠진 모르겠지만 풍선은 항상 잘 터져. 그래도 잘했어, 앤디. 모두가 즐거웠어.
좀 불공평한데? 전 라운드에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보상이 이거라고? 제일 작은 젤리 눈알? 근데 질은 진심으로 기뻐하네. 물론이지. 메리가 가장 큰 젤리를 받았어. 자, 멈춰. 가장 작은 간식 받은 사람이 먼저 먹어야지. 나쁘지 않은데 앤디는 포크도 준비했어. 어? 근데 눈알이 너무 미끄러운데? 이런, 탁구를 해야 될까? 오, 이런. 너무 늦었다. 공이 사라졌어. 아주 작지만 그래도 소중해. 젤리는 정말 맛있는데 겉은 젤리, 속은 잼. 아쉬운 점은 너무 작다는 거네. 질, 너 차례야. 질은 굉장히 조심스럽지. 모든 게 다 준비됐어. 냅킨, 나이프, 포크. 이 거대한 걸 빠르고 우완하게 자르고 있는데? 잠깐. 너무 일찍 예열했나봐. 그래. 그래도 변명은 있어. 아주 맛있거든. 예의를 지킬 시간이 없네. 나라도 예의를 지키지 않았을 거야. 엄청 빨리 먹는데? 그래도 다른 방법이 있나? 맛있는 거는 빨리 먹어야지. 그래도 아주 맛있었어. 이런, 예의는 지켜야지. 그래, 한번 메리가 우리한테 예의를 보여줄 수 있을까? 아, 이런. 이건 포크가 아니라 삽인데? 쉽지 않겠는데? 너무 크다. 여기서는 이제 밀가루가 도와줄 거야. 이제 손이 미끄러지지 않을 거야. 자, 시작해볼까? 와, 이런. 파리들은 어디서 온 거지? 알겠다. 단맛에 끌리나 봐. 근데 이 파리 엄청 무거운 것 같은데? 파리가 유유히 도망가네. 앤디가 무슨 계획을 꾸미는 것 같아. 근데 메리가 저지했네. 그녀한테 세 번째 눈이 있나 봐. 지금 먹고 있는 건 아니야, 근데. 신기하네. 그녀의 눈이 가장 맛있는 걸까? 아니면 정말 배가 고픈 걸까? 안타깝게도 우린 절대 몰라.
맛있게 먹어, 메리. 자, 메리가 거의 다 먹었어. 안녕. 근데 메리가 너무 열심히 눈알 찢어서 조각들이 다른 사람에게 날아가고 있어. 간신히 피하고 있네. 내 이론이 맞았어. 진짜 맛있는 음식 앞에서는 좋은 예절이 없지. 궁금하네. 이거보다 더 작은 아이스크림도 있을까? 이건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네. 앤디의 아이스크림은 모든 단맛을 사랑하는 사람의 꿈이자 목감기의 지름길이야. 하지만 그런 보물이 앞에 있으면 누구도 결과를 생각하지 않지. 메리, 뭘 기다리고 있어? 아이스크림이 녹는 거를? 아마 다른 사람의 아이스크림에 유혹된 것 같네. 너무 작아서 장난스럽고 재밌게 먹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우아하지 않더라도 이제 고난도 기술을 보여줄 거야. 봐봐. 엄청 높이 올라갔어. 짜잔. 성공했는데? 코에 얼룩이 있지만 뭐 별로 상관없어. 냅킨도 필요 없어. 아이스크림이 다 없어졌고 콘밖에 안 남았네. 맛있게 먹어. 메리는 해냈고 이제 질의 차례야. 가자, 질. 이번엔 질이 음식 가지고 장난치지 않고 싶나 봐. 그냥 빨리 자신의 음식을 먹고 싶어하는 것 같네. 그래, 내가 저 자리에 있었어야 돼. 질, 너 정말 대식가구나. 솔직히 말해봐, 맛있어? 맛있어 보이는데. 이런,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 빨리 언제 다 먹을 거야? 아마 깨달은 것 같네. 아이스크림 안경에 붙었으니까 다른 안경을 찾으면 되지. 자, 다시 보이잖아. 그리고 이 표정으로 안경에 붙은 아이스크림을 다시 먹어. 콘이랑 함께. 기쁨이 두 개. 너무 부러운데? 그래, 맛있지? 앤디, 이제 너 차례야. 이 맛있는 걸 보면서 군침을 흘렸겠지? 이 모든 산이 이제 너 거야. 오직 너 거라니까? 언제 이런 기회가 또 있을까? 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전부 다 먹어야 돼. 준비됐어? 그래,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너무 많긴 하다. 앤디, 조심해. 너 이러다 곧 얼음으로 변할 것 같아. 벌써 파래지고 있어. 충분하지 않을까? 아니, 앤디가 추위에 떨고 있지만 포기하지 않네. 비록 완전히 얼어붙었지만 걱정 마. 봄이 오면 녹을 거야. 얘들아, 친구 좀 도와줘. 얼음으로 변해버렸어.
여자애들이 도와주러 나섰는데? 보는 것처럼 헤어드라이기가 화장실 밖에서도 쓸모가 있네. 자, 얘들아. 제일 뜨겁게, 제일 세게 틀어. 좀만 더 버텨, 앤디. 구출됐어. 고맙다고 하는 말 잊지 말고. 그리고 다음번에는 좀 더 조심해. 이번엔 뭐가 나올까? 버거다. 정말 좋은데? 질만 빼고. 그녀한텐 버거가 없어. 이걸 뭐라 불러야 할지 모르겠네. 앤디한테는 제대로 된 버거가 있어. 그치만 이것도 메리 버거랑은 비교할 수가 없겠네. 야, 너무 흥분하지 마. 다음 라운드에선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 이런 질, 슬퍼하지 마. 작은 버거라니. 미세한 거나 부스러기겠는데? 너 과학 잘 알지? 이 끔찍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생각해봐. 와, 이게 뭐지? 현미경이네? 이 부스러기를 현미경으로 자세히 볼 생각이야? 와, 아주 과학적인 접근인데? 그래, 알겠어. 이건 진짜 버거네. 패티랑 상추도 보여. 그치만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너무 아쉽네. 질, 맛이 느껴져? 그런 것 같지 않지? 아주 이상한 버거야. 오늘은 네 날이 아니네. 그치만 앤디는 아주 운이 좋아. 아주 완벽한 버거다. 건강에 좋지 않은 냄새가 나긴 하지만 그건 쉽게 고칠 수 있어. 빵은 괜찮지만 모든 속을 버려야 돼. 냄새가 좋지 않아. 다 버려야겠어. 보관이 잘못된 것 같아. 좀만 조심해. 대신 여자들 좀 봐. 다 버거 재료로 덮여있는데? 그리고 냄새도 좋지가 않아. 앤디, 빨리 사과해. 그렇지 않으면 복수할 거야. 어때? 맛이 좋아? 좋은 재료만 남았어? 질을 위해 좀 남겨주는 건 어때? 제 표정 좀 봐. 그래, 버거가 엄청나게 맛있어 보여. 한 가지 후회밖에 없네. 하나가 아니라 다섯 개나 열 개였으면 좋았을 텐데. 매 끼니마다 패티와 빵만 먹을 수 있다면. 메리, 너 이거 어떻게 다 먹을 거야? 어때? 한 번에 배움을 순 없으니까 창의적으로 접근해야 돼. 오, 이미 방법을 찾은 것 같은데? 아니야, 배트는 도움이 안 돼. 헬멧도 필요 없고.
이것도 아니야. 제대로 된 도구는 어딨어? 아, 당연하지. 전기톱. 친구들만 다치게 하지 마. 근데 친구가 왜 필요해? 멋진 버거가 눈앞에 있는데 이 버거의 팔분의 일조차 너희 모든 버거를 합친 것보다 크고 더 맛있을 거야. 어디? 한번 먹어보자. 와, 엄청 맛있겠다. 아무도 이걸 상상할 수 없을 거야. 앤디, 다른 사람이 먹을 때 침 흘리지 마. 도저히 참을 수가 없나 본데? 근데 메리는 반사신경이 뛰어나네. 속지 않을 거야. 이런 탐욕은 안 돼. 자, 게임 규칙을 알려줄게. 아주 간단해. 모든 친구들이 상자 안에 숨고 엠마가 도구를 사용해서 확인하는 거야. 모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정말로 상자가 그들을 지킬 거라고 믿고 있나? 쿠엔틴은 진지하게 임할 준비가 돼 있나 보네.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아. 신디는 너무 무서워서 이를 덜덜 떨고 있어. 혹시 폐쇄공포증이 있는 거야? 그럴 때는 구멍을 뚫고 밖을 봐. 상황을 지켜볼 수 있으면 더 편해질 거야. 이런, 안 좋은 선택이네. 엠마가 목표를 찾으려고 했는데 신디의 눈빛을 발견했어. 신디가 스스로를 드러냈어. 조용히 앉아서 끝까지 기다렸어야지. 잠깐, 눈이 어디 갔지? 목표를 놓쳤어. 자, 엠마, 이제 모든 상자를 하나씩 확인해야겠네. 흡입기가 도움이 될 거야. 자, 흡입기 작동 중인데 이 상자는 비어있어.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네. 신디 잘했어. 너가 제때 눈을 치웠어. 상자 안에 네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상상하기도 싫지. 그럼 조용히 앉아있어. 숨도 쉬지 말고. 상자가 파괴됐어. 그리고 비어있었어. 헛된 목표였지. 근데 엠마는 계속 찾으려고 해. 엠마가 어떤 도구를 선택할까? 아하, 물총이구나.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골랐나봐. 무서워하지 마, 베티. 그리고 소리 지르지 마. 너 위치가 드러나잖아. 주디도 긴장해 있어. 물총 소리를 들었나봐. 신디, 저번에 운이 좋았다 해도 이번엔 안 될 수도 있어. 봐봐. 즐거운 어린이 게임이 어떻게 변했는지 봐봐. 엠마가 정말 심각해. 아무래도 움직임을 감지한 것 같아. 조준하고 발사. 와, 저 물줄기 좀 봐. 안타깝네, 신디. 결국 걸렸어. 너의 패배야. 손들어. 자비는 없네. 게임의 규칙이야. 한 명 잡았어. 잘했어, 엠마. 엠마가 더 강력한 무기를 준비했어. 다이너마이트? 아니, 그건 아니고. 물풍선? 그것도 아니야. 그럼 뭐지? 레이저 안경? 좋네.
나도 이런 걸 착용해보고 싶었어. 이 모델은 누구에게나 어울릴 거야. 행운을 빌어, 엠마. 어, 잠깐. 뭔가 막혔어. 야, 무슨 일이야? 이런 건 예상이 없었는데 몇 개의 상자가 불타는지 봐봐. 와, 엠마 얼굴에 악마 같은 미소가 있는데 안 좋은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조심해, 찰리. 내가 너였어도 참을 수 없어서 밖을 봤겠지만 봐봐, 레이저 안경이야. 상자들이 비어있지만 엠마는 멈추지 않을 거야. 엄청 단호한데? 쿠엔틴 조심해. 엠마가 너 쪽으로 오고 있어. 도망쳐. 잠깐, 전화기는 왜 필요해? 구급차에 전화할 거야? 그들이 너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해? 차라리 조용히 숨어있는 게 좋을 거야. 엠마가 너가 있는 걸 들을지도 몰라. 이런 쿠엔틴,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 실수로 루시한테 걸었어? 루시 상황도 좋진 않아. 루시는 완전 패닉 상태야. 조용히 해, 루시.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 상자도 흔들리고 있잖아. 쿠엔틴 진정시켜봐. 뭐야, 전화를 걸고 있다고? 아, 괜찮은 전술인데? 루시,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놨었어야지. 엠마가 전화 소리를 바로 감지하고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알아챘어. 잘했어, 쿠엔틴. 너 계획이 성공했어. 루시한테는 운이 안 좋네. 엠마한테 자비란 없어. 새로운 라운드고 새로운 무기야. 이번엔 풍선망치가 등장했어. 주디가 공포에 질려서 손가락을 깨물었어. 상자가 움직여. 엠마한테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 조심해, 주디. 엠마가 천천히, 그치만 확실하게 너를 쫓아오고 있어. 목표에 도달했어. 달려, 주디. 도망쳐. 옛날 죄수들은 지하 터널을 팠어. 넌 뭘 선택할 거야? 상자의 구멍? 괜찮네. 고무망치를 상자에 내리치고 있어. 다행히도 상자가 비어 있었네. 주디가 제때 도망쳤나봐. 다행이야. 이번엔 엠마가 운이 없네. 그래도 계속 가자. 주디, 기적적으로 살아났지만 빨리 새로운 상자를 찾아. 이 상자가 괜찮을까? 그럼 가보자. 잘했어. 근데 너 뭐가 보이지 않아? 이런, 아무래도 여기서는 환영받지 못할 것 같네. 화내지 마. 폭탄일까 케이크일까? 케이크일까 폭탄일까? 난 알 것 같은데 예상이 벗어나질 않네. 자, 계속 찾아봐. 얘들아, 잡히기 싫으면 팀워크가 필요해. 늦었어. 움직임 감지 센서가 이상을 감지했어. 엠마가 다음 목표를 선택했고 무자비해 조준 발사.
무엇이 날아왔는지 맞힐 수 있겠어? 타이머가 있는 폭탄이야. 아이고 이런, 모두 죽을 거야. 엠마한텐 대신 기뻐할 이유가 있어. 두 명이 동시에 탈락했어. 팀워크라고 했잖아. 아쉬운 패배네. 본인이 탈락하면서 다른 세 명도 위험에 빠뜨렸네. 다행히 엠마는 지금 무장하지 않았고 서두르면 다시 숨을 수 있을 거야. 셋이 도망쳤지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야, 왜 멈춰있는 거야? 빨리 숨어. 엠마 곧 올 거야. 베티, 그냥 벽 뒤에 숨는 게 맞을까? 잘, 잘 모르겠는데. 쿠엔틴, 언제까지 점프할 거야? 빨리 들어가. 더 나빠질 수 있어. 테드는 튜브 아래로 들어가기로 한 것 같은데? 너무 작지 않아? 다리가 나올 거야. 더 좋은 방법을 생각해. 여기 붓과 페인트가 있는 이유 알아냈어? 잘했어. 다른 사람들을 불러봐. 위장하는 거는 훌륭한 방법이야. 잘만 하면. 베티는 바로 행동에 옮겼어. 벽과 같은 색으로 자신을 칠하면 아무도 찾지 못할 거야. 자, 시작해. 정말로 공간에 녹아들게 될 거야. 엠마가 도착하기 전에 모두 준비했어. 엠마는 빈 방을 보고 돌아갈 거야. 이렇게 되면 맞겠지? 엠마는 새로운 무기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물풍선이야. 어떻게 사용할지 궁금하네. 자, 우린 다시 빈 방에 있어. 움직일 감지기를 펴면 어떻게 될까? 잘했어, 베티. 가만히 서 있으면 눈에 띄지 않을 거야. 쿠엔틴도 의심을 피했어. 얘들아, 힘내. 응원할게. 쿠엔틴, 너무 일찍 기뻐했어. 좀 더 기다릴 순 없었어? 움직임 감지됐네. 이게 서두름의 결과야. 시작은 좋았는데 쿠엔틴은 게임에서 제외됐어. 그리고 완전히 젖었어. 스스로를 탓해. 엠마와 장난치는 건 좋지 않아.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이제. 엠마가 거의 목표에 도달했어. 이번엔 어떤 걸 할까? 무기도 다양하고 심지어 벌레도 있어. 엠마가 플레이어들에게 즐거운 만남을 준비했어. 누가 오늘 운이 없을까? 테드, 숨을 깊게 쉬어. 그녀가 지나갔어. 좀만 더 살아남아. 베티, 너 정말 잘 위장했고 바로 앞에서도 보이지가 않아. 계속 그렇게만 해. 이번엔 엠마가 널 못 봤어. 아이고, 수영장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그치, 양말을 잘 꿰매고 세탁했어야지. 아무래도 엠마 그걸 찾았고 그걸 처리하러 가고 있어. 숨쉬기 전에. 자, 벌레들아, 나가. 테드, 이 벌레들을 싫어하면 안 돼. 믿어, 얘네들은 물지는 않아. 봐봐, 너가 참을 수 없었던 거야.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어.
남은 건 베티뿐이야. 이제 엠마한테 가장 맛있는 무기가 주어질 거야. 이 게임에서 오랫동안 버텼으니 잘했어. 방은 비어있지만 측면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했어. 이 벽에서 나는 냄새가 뭔지 궁금한데? 아니면 착각인가? 휴, 베티. 이번에도 운이 좋았어. 거의 끝났어. 참고로 대신 가짜 베티를 두면 좋을 것 같아. 분명히 엠마를 혼란스럽게 할 거야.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가. 잡히기 전에. 여기 누구지? 베티 아니야? 이렇게 보이는 곳에 있다고? 엠마가 베티를 받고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보자. 자, 케이크 받아라. 이런, 근데 아무런 반응도 없는데? 그건 바로 가짜였어. 진짜 베티는 바로 저기 있어. 엠마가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스템 오류, 시스템 오류, 움직임 정지. 베티, 기뻐해도 돼. 특별히 너를 위해 포탈이 열렸어. 너가 이겼어.